267번입니다. 세 직선이 있고 그것으로 만들어진 삼각형의 외접원의 방정식을 구하는 겁니다. 외접원의 방정식이니까 중심과 반지름이 있어야 되겠죠. 자, 그러면 첫 번째로 세 직선이 이렇게 만나는 상황에서 기울기가 다 다른 거죠. 그렇게 이렇게 만나지고 그 세 개의 교점을 지나가는 원을 그리면 돼요. 자, 이렇게 해서 위에 빨간색 원을 지나가는 교점을 먼저 구해야 됩니다. 교점 첫 번째 식과 두 번째 식을 연립을 할 건데 x, y 계수가 달라요. 그래서 첫 번째 식을 대입법 사용해서 x는으로 고치면 마이너스 3y 플러스 10 이렇게 되고 그것을 2번 식에다가 대입을 할 겁니다. 여기에다가 그러면 7배 해주면 되는 거니까 마이너스 21y 플러스 70 플러스 y 마이너스 30은 0이 될 거고요. 마이너스 20y는 40이죠. 넘기니까 마이너스 40이 되고요. 그러면 y는 2가 되겠네요. Y가 2면 x에다가 대입하면 되겠죠. 그러면 x는 마이너스 6 플러스 10이니까 4. 그러면은 얘는 4,2의 교점을 갖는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이 4,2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번에는 두 번째 식과 세 번째 식을 연립을 할 건데 y값이 같죠? 그래서 뺄 거예요. 빼면 5x 마이너스 25는 0이 되고 5x는 25, x는 5가 됩니다. 그러면 x가 5인 것을 어디다 넣을까? 여기다가 넣을 거예요. 여기다 넣지 않고 여기다 넣는 게 낫겠네요. 5를 넣으면 10 플러스 y 마이너스 5는 0이 되고요. Y는 5 넘기면 마이너스 5가 되네요. 그러면은 x는 5, y는 마이너스 5 이 부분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 부분에 5, 마이너스 5 이렇게 적어주시면 되고요. 이제는 세 번째 거를 풀 건데 세 번째도 계수가 안 맞죠? 그래서 첫 번째 것 아까 x는 마이너스 3y 플러스 10을 대입할 거예요. 어디다가 요 세 번째 식에다가 세 번째 식에 x에다가 넣을 거예요. 그럼 두 배씩 해주면 마이너스 6y 플러스 20 플러스 y 그리고 마이너스 5는 0입니다. 그러면 마이너스 5y 15죠. 넘기면 마이너스 15, y는 3이 되겠네요. Y에다가 3을 놓으면 x는 마이너스 9 플러스 10이니까 1이 될 거예요. 그러면은 얘는 1,3이 교점이 되겠습니다. 이 부분이 1,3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그럼 이제 세 개의 교점을 구했습니다. 그러면 두 번째로 이제 원의 방정식을 이제 직접 찾을 건데요. 원 위에 점 3개가 있으니까 원의 일반형을 가지고선 대입을 할 거예요. 먼저 4,2를 대입할 거예요. 그러면 4 넘어 16 더하기 4니까 20 플러스 4a 플러스 2b 플러스 c는 0이다 라고 할 거고, 그 다음에는 5, 마이너스 5를 넣을 거예요. 그러면 50 플러스 5a 마이너스 5b 플러스 c는 0이다 라고 할 겁니다. 그 다음에 1,3을 넣을 거예요. 그러면은 1 더하기 9니까 10 플러스 a 플러스 3b 플러스 c는 0이 될 거고, 요 세 식을 이제 연립하면 되겠죠. 요 두 식 뺄 거예요. 빼면 마이너스 30 마이너스 a 플러스 7b는 0이 될 거고, 잠깐 킵, 중간 거에서 세 번째 거 뺄 거예요. 그러면 40 플러스 4a 마이너스 8b는 0입니다. 4씩 있는 거 4로 나누면 10 플러스 a 마이너스 2b는 0이 돼서 요 식과 요 식을 a 값이 같으니까 더할 겁니다. 더하면 사라지겠죠? 그러면 마이너스 여기다 적을까요? 이렇게 한 거 마이너스 20 a는 사라지고요. 플러스 5b는 0이다. 5b는 20이 되고 b는 4가 되겠네요. 그러면 이 b를 요 식에다 넣을 거야. 4를 여기다 넣으면 10 플러스 a 마이너스 8은 0이 되고 a는 2죠. 넘기니까 마이너스 2가 되겠네요. 그럼 C점을 구할 건데 C점은 여기에다가 대입을 할 겁니다. 10, A가 마이너스 2, B가 4죠. 플러스 12 플러스 C는 0이 되고, 그러면 C는 22, 20이죠. 넘기면 마이너스 20 이렇게 되겠네요. 자, 그러면은 여기 일반형을 ABC를 대입해서 쓰면은 X제곱 플러스 y제곱 a는 마이너스 2x b 플러스 4 y 마이너스 20은 0 이렇게 정리가 되는 겁니다. 이게 외접원이 어떤 거고 외접원의 방정식에 구하여라 라고 했기 때문에 그냥 이대로 이렇게 적어 놓으셔도 되고요. 또는 얘를 표준형으로 바꿔도 되겠죠. 그럼 어떻게 돼요? X 마이너스 1의 제곱 플러스 y 플러스 2의 제곱은 꼭지점 제곱하면 5죠. 플러스 20 하면은 25 이렇게 적어주셔도 상관없고요. 일반형으로 적어놔도 정답이 됩니다. 이 문제 같은 경우는 계산이 여러 가지이긴 하지만 차분히 풀시면은 계산 실수하지 않고 잘 풀어보셔서 하세요. <laughs>